안녕하세요, 퐈영입니다. 오늘은 사계절 내내 분위기에 맞게 골라 쓸 수 있는 아주 스마트하고 똑똑한 섀도우 팔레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섀도우 팔레트를 고를 때 걱정되는 게 내가 잘 사용하지 않은 컬러가 들어가 있으면 괜히 고민이 되는데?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보여드리는 섀도우는요, 정말 똑똑합니다. 버릴 컬러가 하나도 없어요. 바로 쏘머치즈 메이트 섀도우 팔레트인데요. 컬러만 이렇게 봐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케이스여가지고 휴대하고 다니면서 쓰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이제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 다들 잘 알고 계시죠? 나의 매력을, 나의 얼굴을 더 환하게 살리기 위해서는 내 퍼스널 컬러에 맞는 색상을 사용하는 게 좋다. 요거는 이제 다 알고 계실 텐데, 쏘머치즈 메이트 섀도우 팔레트는 이 퍼스널 컬러에 맞게끔 총 4가지 컬러로 나왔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로 나눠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봄하고 가을 같은 경우는 웜 톤이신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괜찮고요. 여름과 겨울은 쿨 톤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발색이 굉장히 뽀얗게 되는 편이고 레이어링 하기에도 굉장히 쉬운 편이어서 색감 다루기 힘들어요, 내가 바르면 이상하게 얼룩덜룩하게 되는데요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런 초심자분들, 이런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섀도우 팔레트라고 생각했어요. 팔레트 하나에 총 5가지 컬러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버릴 게 진짜 하나 없죠. 치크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이섀도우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컬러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여행을 갈 때에도 요거 한두 가지 정도 가지고 가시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운 파우더 제형으로 덧발라도 텁텁하게 느껴지지 않고 너무 두꺼워지는 느낌도 없었고요. 오히려 음영감이 예쁘게 잡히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럼 각 컬러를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봄 웜 톤이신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써니 스프링 컬러인데요. 코랄코랄 하면서 살구빛의 느낌이 화사하게 들어가 있는 컬러예요. 탁한 컬러가 없고 화사하기 때문에 약간 인간 복숭아 메이크업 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여름 쿨 분들에게는 퓨어 서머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정말 우유 한 방울을 떨어뜨린 것 같은 뽀얀 핑크색의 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오늘 퓨어 서머로 메이크업을 한 상태입니다. 세 번째로 가을 웜은 코지 어텀을 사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음영 넣기 좋은 부드러운 톤의 조합으로 되어 있어요. 내추럴 메이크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괜찮겠죠? 마지막으로 겨울 쿨은 칠리 윈터가 있는데요.
차갑고 grayish한 플럼톤의 조합으로 나와 있습니다. 사실 이런 보라색 컬러는 예쁘게 나온 게 찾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특히 이 컬러 같은 경우는 뮤트톤, 라이트톤이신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찰떡 조합이에요. 컬러들이 너무 쨍하게 자기 주장이 강하게 나온 편이 아니라서 내가 여름이지만 봄웜이 써보고 싶어요 하셨던 분들도 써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오늘 지금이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름 퓨어 서머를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이 여름이니까 이 여름 가지고서는 제가 눈화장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사실 컬러 조합들이 다 좋기 때문에 여름뿐만이 아니라 다른 컬러도 같이 가지고 있으면서 믹스해서 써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우선 바탕 컬러는 이걸로 한번 정돈을 해주도록 할게요. crease가 굉장히 잘 생기는 편이에요. 근데 쏘머치즈 메이트 섀도우 팔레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드럽고 시간이 오래오래 지나도 이 crease가 잘 생기지 않는다는 말에 굉장히 혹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제가 사용해 봤었는데 시간이 오래 지나도 계속 뽀송뽀송한 그 느낌 있죠? 그게 사라지지 않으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짜잔! 사실 이것만 했을 때는 티가 별로 나진 않을 거예요. <laughs> 디어드린 컬러를 이용해서 눈 쪽을 한번 좀 더 음영감을 줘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저는 눈이 땡그란 눈이 아니기 때문에 요 핑크 클라우디를 손에 살짝 묻혀서 가운데 꽁 하고 찍어줄게요. 가운데 콩 하고 찍어준 다음에 옆으로 살살살살살 풀어주는 거예요. 그럼 눈을 떴을 때 이 눈동자가 있는 이 가운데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 유독 더 반짝반짝하면서 눈이 약간 땡그래 보이는 효과? 이거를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소프트 브라운 컬러를 이용해서 아이라인 사이사이를 좀 채워주고요. 그리고 여기 삼각존까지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서머 자체가 막 되게 쨍한 컬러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여리여리하고 청순하게 되는 느낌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애교살을 그려줄 건데요. 애교살은 코지 어텀에 있는 컬러를 이용해 줄 거예요. 코지 어텀에 있는 크림 모카. 요 컬러를 이용해서 눈 밑에 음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눈 밑에 음영을 줄 때 가장 중요한 게 경계가 너무 드러나지 않으면서 자연스러운 느낌이잖아요. 짠! 굉장히 파우더리하고 컬러가 굉장히 부드럽게 잘 블렌딩되는 스타일이라서 눈 밑에 발랐을 때도 도톰하게 차오른 느낌 나죠. 이제 제가 애교 라인 그린 이 부분, 여기 사이는 다시 아까 제 눈두덩이에 사용했던 핑크 클라우디 컬러 요거를 이용해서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 핑크 클라우드 컬러가 있잖아요. 굉장히 오밀조밀한 글리터로 되어 있어서 은은하게 청순하게 반짝반짝 비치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센슈얼 로지로는 제가 아까 벌써 <laughs> 볼터치로 발라봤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저는 아이라인을 마저 그리고 변신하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짜란! <laughs> 이런 거 잘 못해. 너무 어색해요. 그쵸? <laughs> 퓨어 서머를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완성해봤는데 너무 진하지 않고 청순청순한 느낌이 들면서 약간 사랑스러운 느낌도 들잖아요. 평소에 한 듯 안 한 듯한 메이크업, 청순한 메이크업 원하시는 분들, 러블리한 메이크업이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강추하고 싶습니다. 보시면은 베이스부터 포인트, 글리터까지 굉장히 똑똑하게 들어가 있는 조합이기 때문에 정말 하나쯤 가지고 계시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테디템으로 괜찮은 섀도우 팔레트 찾고 있었어요 하시는 분들에게 쏘머치즈 메이트 섀도우 팔레트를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오늘 저의 리뷰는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리뷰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